예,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투표 참관인 여러분, 공명선거 안심투표 추진위원 안병도입니다. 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32년을 근무한 바 있고 현재는 법무법인 대류가주에서 선거소송을 전담하는 고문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 투표소에 나오시는 유권자들의 소중한 투표가 끝까지 지켜질 수 있도록 투표 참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은 투표일 투표소 참관을 중심으로 하고 사전투표와 격리자 투표에 대해서는 필요한 부분만 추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3월 9일은 제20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투표 참관인께서는 지역선거관리위원회의 안내에 따라 늦어도 투표일 오전 5시 30분까지는 투표소에 도착하셔야 합니다. 미리 투표소에 도착하셔서 투표시설이 잘 마련되어 있는지 한번 둘러보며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참관에 대한 설명은 투표 개시 전, 투표 진행, 투표 마감, 그리고 투표 참관인이 지켜야 할 일로 나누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투표 개시 전에 투표 참관인은 투표함 및 기표소 내외의 이상 유무 검사에 참관합니다. 그리고 참관인은 투표 관리관과 함께 투표함 앞 뒤쪽에 자물쇠 봉쇄 후 부착하는 특수 봉인지에 서명합니다. 투표 참관인은 투표함의 봉쇄 봉인 과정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투표 진행의 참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투표 관리관은 오전 6시에 투표 개시를 선언합니다. 투표 참관인은 선거인에 대한 본인 여부 확인 과정, 투표용지 교부 상황과 투표 상황을 참관할 수 있습니다. 선거인의 본인 여부 확인은 선거인의 신분증 사진과 얼굴을 대조하는 방법으로 하며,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공무원증, 국가유공자증, 장애인 복지카드, 국가공인자격증, 청소년증, 학생증, 모바일 신분증, 병적기록부, 복무기록카드, 생활기록부와 관공서 또는 공공기관이 발행하고 사진이 첨부되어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명서 등이면 가능합니다. 선거인이 마스크를 착용한 경우 본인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마스크를 잠시 벗거나 내리도록 하여 얼굴을 확인합니다.
투표소에는 선거인, 투표 참관인, 투표관리관, 투표사무원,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과 직원을 제외하고는 누구든지 투표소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초등학생 이하의 어린이는 동반하여 투표소 출입이 가능합니다. 투표관리관 또는 투표용지 교부 보조사무원은 투표용지에 투표관리관 도장을 날인하고 투표관리관 또는 투표용지 교부 보조사무원이 투표용지 일련 번호지를 선거인이 보는 앞에서 직접 떼어 선거인에게 투표용지 1매씩 교부합니다. 이때 100매 이내에서 미리 투표관리관 도장을 날인하여 둘 수 있습니다. 선거인이 자신의 투표지를 공개하는 경우 투표한 투표지는 회수하여 앞면에 공개된 투표지 고무인을 찍은 다음 투표관리관이 서명 또는 자신의 도장을 찍은 다음 투표함에 투입합니다. 선거인의 투표지를 투표함에 투입하지 않고 나가려고 하는 경우에는 투표관리관과 투표사무원은 투표함에 넣을 것을 권유하고 이에 불응하면 투표지를 회수하여 공개된 투표지 처리 요령에 따라 조치합니다. 투표 참관인은 투표 간섭 또는 부정투표, 그 밖에 공직선거법의 규정에 위반되는 사실을 발견한 때에는 투표관리관에게 이의 제기와 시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투표 마감에 대한 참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투표 마감 시각인 오후 6시는 엄격히 준수해야 합니다. 투표관리관은 투표 마감 시각 10분 전에 투표 마감을 예고하며 투표 마감 시각에 투표소 입구에서 대기하고 있는 선거인에게는 번호표를 교부하여 투표하도록 안내합니다. 투표소에서는 어르신, 장애인, 임신부 등 투표 지원이 필요한 선거인에게는 편의를 제공하는 지원이 가능하며 투표소의 어르신, 장애인, 임신부 등이 사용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임시기표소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임시기표소 설치의 운영에는 투표 참관인이 참관하여야 합니다. 금년 2월에 공직선거법이 개정되어 감염병 격리자 등에 대하여 투표 시간을 연장하여 투표를 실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일반 투표에 이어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입원치료, 자가치료 또는 시설 치료 중이거나 자가 또는 시설에 격리 중인 사람을 위하여 투표 시간을 1시간 30분 연장하여 오후 7시 30분까지 투표를 연속하여 진행합니다. 투표관리관과 투표사무원, 투표 참관인은 감염병 예방을 위한 조치를 하고 투표관리와 참관을 이어서 합니다.
감염병 격리자 등에 대한 투표는 임시 기표소를 설치하여 운영하는 방법으로 합니다. 오후 7시 30분이 되면 투표관리관은 투표 종료 선언을 하고 투표함의 투입구를 봉쇄합니다. 투표 참관인은 투표함 투입구에 잠금판으로 봉쇄하는 과정에 참관할 수 있고 투표관리관과 함께 투표함 투입구 특수봉인지에 서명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투표함 등의 개표소 이송 시 동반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사전투표 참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전투표는 3월 4일과 5일 양일간에 걸쳐 관내 선거인과 관외 선거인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관내 선거인은 투표일 투표와 그 내용이 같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고 관외 선거인의 투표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전투표소에는 관내 사전투표함과 관외 사전투표함이 따로 설치됩니다. 투표 참관인은 투표 개시 전에 사전투표 운영 장비인 투표용지 발급기, 명부 단말기의 봉인 이상 유무 및 장비 점검 과정을 참관하셔야 합니다. 관외 선거인에게는 본인 여부가 확인이 되면 투표용지와 주소 라벨을 발급기를 통하여 출력하고 주소 라벨을 회송용 봉투에 부착하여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를 관외 선거인에게 발급합니다. 관외 선거인은 기표소에서 기표한 후 투표지를 접어서 회송용 봉투에 넣고 봉함한 후 기표소를 나옵니다. 그리고 관외 사전투표함에 회송용 봉투를 투입하고 퇴소합니다. 투표가 마감되면 투표용지 발급기, 명부 단말기 등을 봉인합니다. 관내 사전투표함은 투표 마감 후 봉쇄 봉인하여 관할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에 인계하고 관외 사전투표함은 사전투표 기간 중 매일 계엄하여 투표자 수와 회송용 봉투 수를 집계한 후 관할 우체국에 인계합니다. 이때 참관인이 동행하여 이송 전 과정을 참관하게 됩니다. 관내 사전투표함은 CCTV가 설치된 보관 장소로 이동하는데 이때에도 참관인이 동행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끝으로 투표 참관인이 지켜야 할 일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투표 참관인은 참관 중 선거인에게 질문하는 행위, 투표 또는 투표 사무를 방해, 간섭하거나 지연시키는 행위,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를 지지 또는 반대하는 언행을 하는 행위, 선거인 명부나 투표용지를 만지는 등 투표 진행에 지장을 주는 행위, 그 밖에 투표에 영향을 주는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투표소의 질서 유지에 협력하여야 합니다.
이상으로 투표 참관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희망하는 선거인들이 안심하고 투표할 수 있도록 투표 참관인 여러분들의 노고가 필요합니다. 각별한 수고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